김경진 국회의원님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은 살면서 가장 첫 번째 봤던 장면이 머릿속에 아마 죽을 때까지 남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국회의원이 되고 나서 국회에 국방부 파견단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보통 육군의 이제 원스타 장군께서 단장으로 와 계시고, 그다음에 대령이 5분이 와 계십니다. 육해, 공군, 해병대, 그다음에 방위사업청 와 계시는데, 제가 군 법무관을 이제 사법시험 합격하고 92년도에 입대를 해서 95년도 2월 달에 이제 3년 만기 전역을 했습니다. 근데 육군 중위 시절에는 아무리 보직이 법무관이지만, 대령님, 장군님들 되게 어려웠습니다. 어려워서 저는 이제 저녁을 먹으면서 대령님들이 나보다 나이도 훨씬 많고 훨씬 나보다 학번도 높은 거라고 생각을 하다가 소리를 한참 들어간 다음에 슬쩍 여쭤봤습니다. 근데 이 대령님 몇 년생이십니까? 71년생이라는 겁니다. 근데 제가 65년생이거든요. 83학번이고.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이게 불가능한 상황인데 왜 이렇게 됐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문득 머릿속을 스치는 게 제 친구들 중에 사관학교 간 친구들이 몇 년 전에 장군 진급했다고 축하 전화했던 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이 제가 군대에 있을 때 봤던 대령님들이 굉장히 높은 분들이어가지고 국회의원이 되고 50대 초중반에 만나서도 대령님들이 저보다 훨씬 나이도 많고 높으신 분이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벌써 시간이 훌쩍 흘러가지고 세월이 그렇게 됐더라고요. 아까 <clears throat> 우리 아나운서님께서 소개를 잘 해주셔가지고 사실은 저도 진심으로 기쁩니다. 정말 우리 최차규 전임 참모총장님, 또 우리 김준식 지금 현 참모차장님, 이 장군님들 앞에서 이 기조연설을 한다고 하는 것이 삶이 얼마나 영광인가라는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1979년도에 중학교 3학년 학생이었습니다. 근데 그때만 해도 꿈이 나사에 가서 천체 물리학자가 되는 게 꿈이었습니다. 근데 저희 부모님이 전라남도 장성군 삼서면에서 농사를 짓고 계셨는데 제가 7남매의 장남이었습니다. 근데 조금 이제 자식이 많은 집안에 장남으로 태어나다 보니까, 그리고 공부를 조금 잘하다 보니까 제가 뭘 해달라고 하는 것은 집안에서 부모님이 다 해줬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천체 물리학에 대한 막연한 꿈을 가지고 있어서 집에다가 천체 망원경을 사달라고 집에서 졸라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1979년도에 천체 망원경 가격이 아마 반사 망원경이었던 것 같은데 대략 뭐 한 7, 8인치, 뭐 10인치 미만이었겠죠. 반사경이. 한 200만 원 남짓. 그러니까 요새로 치면 최소한 뭐 그랜저 자가용 한 대쯤 되는 4, 5천만 원 <laughs> 되는 거를 이제 졸라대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부모님 입장에서는, 농사짓는 부모님 입장에서는 얼마나 난감했겠습니까? 근데 결국은 사냈습니다. <laughs> 몇 번 보지도 못하고 고등학교 가서는 이제 공부한답시고, 그때만 해도 이제 대학 입시가 이제 워낙 엄중하던 시기여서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어쨌든 꿈을 가지고 있으면, 제가 천체 물리학자에 대한 꿈을 가지고 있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항우연과 또 공군 또 천문연구원이 함께 주최하는 이 자리에서 기조연설할 수 있는 기회가 얻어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감개무량하고요. 제가 재작년에 이스라엘을 한번 갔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참 특이한 게 굉장히 영리하게 국정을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저는 이제 전직이 검사 출신입니다. 그리고 2005년도에 대전지검에서 부부장 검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무원들 관련된 수사들을 이쪽에서 했었는데, 대전이 정부 3청사가 있으면서 조그만 조그만 청들이 많습니다. 무슨 산림청, 무슨 청, 무슨 청, 특허청, 이 청들이 많은데, 그와 관련된 이제 공직자 수사는 제가 총괄해서 다 했었는데, 이제 그때 그 느낌과 재작년에 이제 이스라엘 갔었을 때의 느낌, 그러니까 지금도 지금 대한민국이 경찰과 검찰이 서로 수사권을 누가 가지느냐를 가지고 굉장히 많이 싸웁니다. 근데 이스라엘에서 봤던 특이한 점은 검찰총장하고 경찰청장을 나란히 바로 옆방에 위치를 시키고 있었습니다. 서로 그냥 자연스럽게 앉아서 티타임 할 수 있고 자연스럽게 앉아서 얘기할 수 있는 이런 물리적인 공간 구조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도 지금 인공위성, 발사체 이런 범우주와 관련된 여러 연구들이 하나는 우리 공군에서 하고 있고, 하나는 항우연이 주력이고, 또 우리 천문연도 관련이 있고, 기상청도 관련이 있을 것이고, 또 국정원도 중요한 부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각각 쪼개져 있는 기관들이 담당하고 있는 이 역할을 어떻게 하면 잘 묶어낼 것이냐가 국가의 가장 중차대한 문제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문제가 가령 대통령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 이러면 아마 이 5개 기관이 잘 만나서 협의를 잘 할 겁니다. 근데 대통령의 특별한 관심을 두고 있지 않는다면 각각의 기관이 각각의 개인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는, 또 하게 되는 것이 지금까지 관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문화를 어떻게 만들어내고 또 그와 관련해서 좀 더 손쉽게 그런 어떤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는 넛지를 어떻게 만들어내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에서 검찰총장과 경찰청장의 방을 옆방에 나란히 붙여놓은 것처럼 이렇게 관련되는 사람들의 물리적 거리를 죽이고 대화를 얼마만큼 자주 할 수 있으며 얼마만큼 협업의 분위기를 만들어내느냐. 이게 국가 운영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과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자리가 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큰 영광이지만 국가 전체적으로도 이 자리를 주도적으로 만든 세 기관, 천문연, 항우연, 공군, 정말 진심으로 찬사를 보내는 바입니다. 이런 한 발자국 한 발자국의 나아감이 결국은 국가를 체계적으로 또 대한민국이 위대한 국가로 나아가기 위한 첫 번째 발걸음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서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좀 서두가 길었고요. 기조연설 써준 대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국회의원이 자기 생각을 너무 많이 얘기를 하면 안 되고요. 보좌진들이 써준 정제된 얘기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laughs> 예, 기조연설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국회 과학기술정보통신위원회 소속 김경진 국회의원입니다. 올해 최초로 열린 민군 우주발전 세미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멋진 행사를 준비해 주신 공군의 김준식 참모처장님, 또 항우연의 임철호 원장님, 천문연의 이항복 원장님께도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늘을 제패한 공군이 올해 창군 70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의 대표 우주기관인 항우연, 천문연과 공동으로 민군 우주발전 세미나를 개최한 것은 매우 의미 있고 좋은 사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은 우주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우주정책의 변화가 눈에 띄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부통령을 위원장으로 하는 국가우주위원회를 20년 만에 부활을 시켰습니다. 또 우주군을 창설하겠다라고 공개적으로 선언을 한 바 있습니다. 이런 정책들은 우주 분야가 과학의 영역을 뛰어넘어서 경제를 견인하고 국가 안보의 핵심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라는 의미로 읽힙니다.
미국뿐만이 아닙니다. 중국은 세계 패권의 주도권을 놓고 미국과 격돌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 우주를 미중 경쟁의 축소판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주인 배출, 우주 정거장의 구축, 달 뒷면 착륙 등 우주 강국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막대한 예산과 인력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웃나라 일본 역시 총리를 위원장으로 하는 우주개발전략본부를 설치해서 국가안보의 핵심으로 육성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우주자위대 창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세계 각국은 우주의 평화적 이용이라는 원칙, 또 어떠한 국가도 우주를 소유할 수 없다라는 원칙을 넘어서는 정책도 서슴없이 펼칠 듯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계의 주요 국가들이 우주를 국가의 핵심축으로 설정해서 다방면으로 우주 개발을 추진 중인데 우리나라의 상황은 많이 부족하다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우주를 둘러싼 국제적 경쟁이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는 이 시점이야말로 우리 모두가 우주 개발에 앞장서야 할 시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효율적인 우주 개발을 지원하기 위해서 몇 가지 방안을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기술 협력의 활성화입니다. 우리나라는 그동안 다양한 위성사업과 무기체계 사업 등을 통해서 여러 기관에서 각각 우주 개발과 관련한 기술들을 개발하고 축적하며 관련 인프라를 구축해 왔습니다. 민간에서는 국내 위성사업을 추진하면서 위성체의 제작 및 시험과 관련한 인프라, 노하우, 또 인공위성의 운영과 관련한 지식과 경험을 축적하였고, 나로호, 누리호와 같은 발사체 시험 성공을 통해서 독자적인 발사체 기초기술을 확보한 바도 있습니다. 또 국내 인공위성 발사장 건설 등을 통해 우주개발 관련 인프라 설비 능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군은 항공기 등 무기체계에서 사용하는 레이더, 또 광학 적외선 센서 등 군에 필요한 여러 장비의 개발을 지속적으로 수행하면서 위성 탑재체 관련 기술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또 군은 항공기 연구개발과 같은 대형 무기 체계 사업을 통해 체계 통합 및 시험평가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미사일 개발을 통해 발사체와 관련된 기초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주개발 능력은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각각의 개별 기관의 소유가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전체의 국가적 자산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또 국가 차원에서 역량을 집중하고 중복 투자를 최소화하기 위한 협력 방안이 체계적으로 강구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민과 군은 각각의 기관 특성에 맞는 기술을 개별적으로 보유하되, 다만 우주개발 사업은 국가 전체가 통일성을 가지고 체계적으로 관리하면서 기술 협력을 이루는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생산 및 시험시설, 위성 발사장과 같은 인프라는 가능한 범위 내에서 공동으로 활용하며, 신규 투자는 국가 전체 차원에서 체계적으로 판단하고 연구 인력 및 기술 교류를 확대하기 위한 정책이 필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법과 제도의 재정비입니다. 현재 우주 관련 법률은 과기정통부 소관의 우주개발진흥법, 또 우주손해배상법, 산업부 소관의 항공우주산업개발촉진법이 있습니다. 이 법들은 모두 우주를 과학탐구 영역이자 평화적 이용이라는 범주에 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보 차원의 우주개발을 위해서는 다소 부적합한 면이 있다고 할 것입니다. 전반적인 법률 체계의 재검토와 보충이 필요할 것입니다. 현재 우주개발진흥법은 국가의 우주 관련 정책 전반을 아우르는 법률로서 위성개발 사업을 포함한 모든 국가적 차원의 우주개발 사업은 과기부가 총괄하면서 관계부처와 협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해외 사례를 통해서 볼 때 효율적인 우주개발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좀 더 체계적인 종합 컨트롤 타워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미국과 일본이 부통령 또 내각의 총리를 사령탑으로 하는 우주개발기구를 만들어서 우주 관련 업무를 총괄한다는 것을 고려해보면 우리나라도 보다 거시적인 차원에서 우주개발을 체계적으로 추진하는 것이 좀 더 효율적으로 보여집니다. 존경하는 공군 참모차장님, 항우연 원장님, 천문연 원장님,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내외 귀빈 여러분, 저는 오늘 여기서 제안된 여러 의견과 아이디어들이 대한민국의 우주 역량을 한층 강화시키고 국가 전체의 우주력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다시 한번 공군 창군 70주년과 우주발전 세미나 개최를 축하드리면서 오늘 행사를 위해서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민군이 함께 만들어가는 국가 우주 역량 오늘 멋지게 또 기조연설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수락해주셔서 또 감사합니다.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김경진 국회의원님께서 기조연설을 해주셨습니다. 이어서 과기정통부와 국방부의 우주개발 관련 정책 소개가 있겠습니다. 과기정통부 거대 공공연구정책과.